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으로 진리와 정의를 외면한 불의한 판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고난주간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예수님 체포 후에 있었던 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가복음에는 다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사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신 후에 오늘 본문 새벽이라고 되어 있는 금요일 새벽 6시까지 5번에 걸쳐서 재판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 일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요한복음 18장에서 첫 재판을 받게 되는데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인 안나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첫 재판을 받습니다. 근데 죄목을 찾지를 못해요. 마가복음 14장에서 다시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 재판을 받습니다. 거기서 신성 모독죄로 판결을 받고 사형 언도를 받습니다. 그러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유대 사회는 로마의 피지배국이었기 때문에 사형을 집행할 권한을 갖고 있지 않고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데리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마태복음 27장 1차 빌라도에게 데리고 간 재판이 이어지는데 빌라도가 신문했을 때 예수님의 죄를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거는 그냥 신앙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이지 정치적인 판단을 내릴 그런 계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가 갈릴리 사람이니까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 안디바에게 가서 니네 문제들은 니네가 해결해라. 빌라도가 1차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누가복음 23장에 가면 분봉왕 헤롯 안디바에게 예수님을 데리고 갔는데 죄목을 찾지 못합니다. 죄가 없다 이 말이에요. 다시 오늘 본문 마지막 재판, 빌라도에게 두 번째 재판을 위하여 데리고 온 것이죠. 지나온 재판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대부분 실제적으로는 죄목을 찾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러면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느냐? 오늘 설교 제목이 그 이유입니다. 진리와 정의를 외면한 불의한 판결이었기 때문에 죽으셨다 이 말이에요. 정당한 이유가 없는 건데 진리와 정의를 외면한 불의한 재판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상당히 시기했습니다. 10절, 11절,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빌라도가 딱 보니까 이거는 어떠한 예수가 죽을 일이 있어서 정말 죽은 게 아니고 저들이 예수를 시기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간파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또 어떻게 해요? 충동합니다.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폭동이 일어날 정도로 폭동을 일으키는 거죠. 거기에 빌라도는 맞장구를 칩니다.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 개인의 죄목을 찾으면 무죄인데 군중들이 다 죽이라 죽이라 하니 그 얘기를 안 들어주면 폭동이 일어나서 반란, 민란이 일어나가지고 정치적인 부담이 되다 보니 이건 안 되겠구나, 그냥 들어줘야지, 한 명 죽이고 말아야지. 이렇게 돼서 예수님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빌라도가 묻습니다. 예수님께 신문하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자, 왜 이렇게 물어봤느냐? 누가복음 23장 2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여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세금 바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정확하잖아요. 세금 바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당신이 만왕의 왕이심을 영적으로 표현하신 것이지 정치적인 그 어떠한 세력과 힘을 가지고 정권을 뒤엎겠다 그렇게 표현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만에 짓겠다? 정말 헐라 그러신 거예요? 아니요. 성전 대신 당신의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죽고 나면 며칠 만에 부활하신다는 거예요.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것을 영적으로 이야기를 분명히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시기심에 죽이고자 하는 그들이 그 모든 것들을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빌라도가 죄를 찾지도 못했지만 그러한 이유로 죽여야겠다 생각했지만 쉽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유대의 명절에 전례대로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그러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민하면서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을 하고 체포됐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야, 둘 중에 누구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했더니 그렇죠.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빌라도는 내심 누구를 놓아달라 그럴 줄 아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이고까지 한 그 포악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이야기할지는 전혀 모르는 것이죠. 그러나 시기와 충동과 또 군중들의 소리를 외면하지 못한 빌라도가 예수님을 채찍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는 그런 장면이 밤새도록 이루어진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묵상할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을 한 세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요, 발음을 안다고 해서 발음을 따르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1절에 나오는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공회원들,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안나스나 가야바, 헤롯, 빌라도, 이런 분들은 다 어떤 분들이냐? 최고의 권력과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경건해야 하고 가장 엄격하고 신중하고 공의롭고 정의로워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야 안 그래요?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걸 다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에요. 배울 만큼 다 배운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알 만큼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진리와 정의를 외면한 불의한 판결을 했어요, 안 했어요? 몰라서요? 아니잖아요. 몰라서가 아닌 거잖아요. 이유는 오늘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시기했다고, 충동했다고, 사람들의 그러한 모습에 만족을 주고자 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결국은 놓고 싶은 것을 놓고 싶지 않은 탐욕, 기득권, 그것들 때문인 거죠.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인정하면 당신들이 흔들리다 보니 당신들이 붙잡고 있었던, 누리고 있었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다 보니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만약에 인정하면 자신들의 잘못이 드러나게 되어지고 수치스럽고 힘든 것을 알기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결국은 예수님이 돌아가셨잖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럼 모든 게 끝났을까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 35절 이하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고난을 앞에 두고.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얼마 지나지 않아 예루살렘 유대 사회는 AD 70년 한 세대가 다 가기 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진멸됩니다. 완전히 초토화됩니다. 다 포로로 끌려가고 가정 다 깨지고 죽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누구 앞에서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사람의 관계가 있습니다. 가족도 있고 형제도 있고 제자도 있고 동료도 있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중요하고 소중하지만 하나님보다도 소중하지는 않아요. 아까 찬양했잖아요. 죽는 것보다 예수님의 보혈이, 예수님의 사랑이, 그 은혜가 더 귀하고 큰 것이라고 고백했잖아요. 그 고백이 말로만 되어지는 거고 형식으로만 되어지는 거다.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의미 없는 일에 왜 새벽을 깨웁니까?
왜 아무 의미 없는 일에 주일마다 교회를 나오시냐고요. 아무 의미 없는 일에 왜 헌금을 드리시는 거예요? 왜 아무 의미도 없는 일에 우리 아들 나와 있지만 그렇게 아들들이 왜 뭐 개척했냐고, 왜 부목사로 있을 때가 좋았는데 왜 그렇게 했냐고 그 수없는 이야기를 그렇게 들으면서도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 사역을 감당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사람 보고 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에요. 말씀으로 말씀하신 거죠. 그것을 믿고 교회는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울이 죄를 졌습니다. 두 번씩이나 치명적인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죠. 버림을 받습니다. 사무엘이 가서 얘기하잖아요. 사울을 정말 끝까지 사랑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무엘이에요. 하나님보다도 어쩌면 더 측은하게 여겼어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이제 그만 됐다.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네가 마음 아플 거 아니야 할 정도로 사무엘이 그렇게 사울을 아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찾아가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근데 사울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버렸어도 상관없다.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내가 버려진 거 이야기만 하지 마라. 그럼 게임은 끝나는 거다. 회개합니까? 회개하지 않습니다. 결국 버려진 인생입니다. 다윗은요, 잘못했잖아요. 1년 정도 내색도 안 했어요. 나단도 기다려요. 하나님이 움직이시죠. 찾아가라. 비유를 통해서 죄를 깨닫게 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죠? 침상을 적시며 회개합니다. 회개는 인정이에요. 돌이킴이죠. 결단이죠. 하나님이 받아주시죠.
오늘 본문에 왜 그렇게 했을까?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다 알고 있었죠. 하나님보다 놓고 싶지 않은 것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두 번째, 말이 아닌 삶과 죽음으로 진리를 증명하라. 왜 예수님은 빌라도의 신문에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생명의 삶 큐티 본문 해설 한 줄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삶과 죽으심으로 당신의 말과 삶이 진리이심을 증거하기를 원하셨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살아오시면서 삶이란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막 목소리를 막 높인다고 해서, 아, 저 말은 정말 진짜야, 사실이야, 저 사람 말 믿어줘야 돼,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삶이 말하지 않아도 늘 한결같아, 늘 진실해. 도대체 누구의 말을 믿겠습니까? 내가 지시해서 움직여져 가는 거하고 내가 완벽하진 않지만 거기에 진심을 담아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말하지 않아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고 감당해야 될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 성도의 모습을 보고 누구의 말을 듣겠냐고요. 누구의 말이 신뢰가 있겠냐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다르시죠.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목소리를 높인다고 해서 그게 사실이고 아니냐? 그런 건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당신의 삶을 통해서, 당신의 죽으심을 통해서 진정한 진리가, 진정한 정의가, 진정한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 것을 당신은 나타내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나는 내 삶의 진정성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신자의 모습을 뭐로 드러낼 것이냐? 목소리 큰 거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내 삶의 모습 그 자체가 메시지가 되어야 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주님이 아닌 주님이 원하시는 나로 변화되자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삶 큐티 뒤에 보시면 한 절 묵상이 나오는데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에 무리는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바라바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아닌 다른 아버지의 아들을 원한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주님으로 만들려는 잘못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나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의 본질이 뭡니까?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의 본질은 주님이 원하시는 내가 되어가는 것이 기쁨이고 그것이 감사고 그것이 놀라움인 것을 삶과 나의 죄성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신앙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신앙의 본질이죠. 여러분, 그래서 솔직히는요, 자랑할 건 아니고 감사할 거는 뭐냐면 내가 어떤 어떤 걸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자랑할 건 뭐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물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시더라. 근데 솔직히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더라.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되기 위해서 내가 한번 내 자아를 죽였더니 접었더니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느껴지면서 내 삶이 변하더라. 아멘. 그게 핵심 아닙니까? 그게 성숙 아닙니까? 그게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한국교회가 정말 마음에 담아야 하는 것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어쨌느니 저쨌느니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내 자신이죠. 내가 원하는 주님의 모습을 꿈꾸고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품고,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죽음의 공포에 놀라시고 슬퍼하시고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고백하신 예수님이지만 기도함으로 위로부터 돕는 힘을 얻고, 자 일어나 이제는 십자가를 지러 함께 가자고 이야기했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새벽 다시 한번 최고의 위치와 명예와 인간적인 지식과 열심이 나의 삶의 거룩과 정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가. 사람 앞에 인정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를 기도의 제목을 삼기를 원합니다. 절대로 말이 아니라 내 삶으로 내 자아가 죽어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가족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정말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세와 마음을 가지고 삶을 감당해야 되는가를 정확하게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시기가 있고 충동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만족하고 그것으로 끝내고 싶은 그러한 마음은 얼마든지 관계 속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본질은 사람과의 관계와 사람 앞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바라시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그 자체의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세워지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왜 진리와 정의로운 그러한 재판이 아니라 불의한 재판이 이루어졌는가? 내 삶 속에 어떻게 공의로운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떤 영역에서 애써야 되겠는가? 기도 제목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주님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모습이 무엇이냐고 여쭐 수 있는, 그리고 그 모습이 쉽지 않다 할지라도 나의 죄성이 죽어져야 되는 것이라면 죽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본질적인 간구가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20분에.